안녕하세요. 빗코노미 오유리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가상자산에 대해서 직접 언급한 이례적인 사건이 있었는데요. 지난 3월 바이든 대통령은 디지털 자산을 위한 책임있는 발전을 위해 행정명령을 발동하였습니다. 해당 행정명령은 정부가 공식적으로 가상자산을 언급하고 연방기관의 규제 조율을 지시하였다는 점에서 전 세계의 이목을 이끌었는데요. 바이든은 가상자산의 빠른 성장을 인정하면서도 범정부 차원의 접근이 필요함을 강조하였습니다. 혁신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국가 경쟁력과 리더십을 강화하기 위해 금융 시스템이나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거나 자금 세탁 등에 악용되지 않도록 충분한 감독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 3월 바이든 행정명령에 대한 9개 부처의 보고서가 9월에 도착하였는데요. 지난 16일 백악관은 9개 부처의 보고서를 요약하여 팩트시트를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팩트시트와 관련하여 국내 주요 언론들은 단순히 가상자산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었다라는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비코노미에서는 좀 더 심도 있는 인사이트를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16일 발표된 백악관의 팩트시트를 살펴보면 미국은 디지털 자산의 중장기적 이점 활용이라는 시각을 드러내었다고 보여집니다. 우선 9개의 보고서를 분석한 결과 미국 정부는 디지털 자산의 기회 요인으로 3개를 뽑고 있으며 이에 대한 위험 요인으로 3개를 뽑고 있습니다. 기회 요인으로 첫째는 디지털 자산을 통한 달러 패권의 유지, 둘째는 국민의 금융 서비스 접근성 확대, 셋째는 연관 산업의 육성을 통한 국부의 창출입니다. 나아가 혁신을 저해하는 세 가지 위협 요소로는 첫 번째 스테이블 코인, 두 번째 시장의 불법 행위 등으로 인한 투자자 피해, 세 번째 환경 이슈 등을 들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회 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은 디지털 자산 기반의 디지털 경제 시대에도 기축통화로서 달러의 위치를 공고히 하겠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디지털 위안화의 등장과 세계적 양적 완화 기조 이후 중국을 필두로 하는 브릭스와 산유국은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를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 시범 사업을 진행하는 아랍에미리트를 포함한 중동과 브릭스 관계가 가까워지는 등 국제 정세 변화 또한 복잡하게 얽혀가고 있으나 미국 정부는 국가 차원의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달러인 CBDC를 도입함으로써 국제 정세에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디지털 달러 시대에도 우위를 점함으로써 국가 안보, 외교 정책 및 경제에 대한 위협을 대응하겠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를 위해 미국은 CBDC의 잠재적인 설계안을 보고서에 담았으며 OECD 등 세계적인 기관들과 협력해 나가겠다는 입장입니다. 둘째로 미국은 디지털 경제 시대가 도래하는 경우 전통 금융 시스템에서 소외된 계층에게 금융 이용 접근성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첨단 기술을 접목한 지급 결제 시스템을 개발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이를 통하여 안전하고 저렴한 금융 서비스를 미국 전 국민들에게 제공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미국은 FedNow라는 지급 결제 시스템을 연준을 통해 개발하고 있는데요. 연준이 개발 중인 해당 시스템을 통해 미국의 결제 시스템 또한 매우 혁신적으로 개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아가 FedNow를 통해 디지털 달러 결제 또한 염두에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약 디지털 달러가 도입될 경우 실물 달러 수요는 줄어들고 중개기관인 은행의 역할 또한 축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대비하여 미국은 국가 주도 결제 시스템을 개발함으로써 금융 시스템의 탈중개화를 어느 정도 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셋째로 미국은 디지털 자산 연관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미국은 디지털 관련 산업 전반의 첨단 연구와 기술 발전을 위해 정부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입장인데요. 지난해 초까지 미국의 관료들은 디지털 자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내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국가 성장의 동력으로서 디지털 자산의 기술을 인정하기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백악관은 과학기술정책실 등 관련 부처에 디지털 자산 전반에 대한 기초 응용 연구를 지시했습니다. 또한 디지털 자산이 보유하는 잠재력을 국부 창출의 기회로 삼아 이를 키워나가기 위한 투자를 실시하겠다는 입장이고요. 민간의 혁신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반대로 미국은 디지털 자산을 국부 창출과 기회 요인으로 활용하는 데 위협이 되는 세 가지 요인을 적절히 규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첫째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입니다. 제대로 설계되지 않은 스테이블 코인은 시장의 안정성을 해칠 수 있고 주류 금융 시스템과 혼합하여 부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이를 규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미국은 유럽 등과 마찬가지로 자국 통화를 구현하는 데 위협이 되지 않는 수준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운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로는 시장의 불법 행위 등으로 인한 투자자 피해를 최소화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스캠 코인 등으로부터 투자자가 더 이상 피해받지 않도록 투자자 보호 조치를 강화하여 더욱 투명한 시장을 조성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은 바이든 대통령의 주요 핵심 정책인 탄소 중립을 디지털 자산에도 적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환경 문제와 관련하여 백악관은 향후 채굴자에 대한 채굴 관련 정보를 법적으로 제공하게 하는 등 이에 대한 규제 가능성을 시사하였습니다. 나아가 작업 증명 방식의 채굴에 대해서도 규제 가능성을 시사하였는데요. 이러한 경우 점차 채굴 방식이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 변화하는 흐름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채굴 방식의 친환경적인 흐름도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언론들은 최근 백악관 발표와 관련하여 단편적인 시각으로 규제가 강화될 것이라는 총평을 내놓았는데요. 실제로는 미국이 디지털 자산이 지배하는 디지털 경제 시대에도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국부를 창출하고 기축 통화의 패권을 유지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내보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에도 가상자산 관련 흥미롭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